신명기 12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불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우양에 처음 낳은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날 여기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서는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하게 될 때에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로 너희 사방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로 평안히 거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을 택하실 그곳으로 나의 명하는 모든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든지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의 택하실 그곳에서 너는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택하신 곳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14절 말씀 안에도 표현되어 있지만 12장 전체에 보면 택하신 그곳 또는 택하실 그곳, 택하신 곳 이런 표현이 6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 택하신 곳, 왜 택하신 곳이라는 이런 표현이 계속적으로 등장할까라는 내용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땅에는 그 땅에 거하는 원주민들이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이 있습니다. 여기 표현된 대로 보면 2절을 보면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자, 이런 곳에 그들은 신상을 만들어 놓고 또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만약 여러분 우리가 우상 숭배자였다면 어느 곳에다가 가서 제단을 만들어 놓겠습니까? 자, 우리가 과거에 보면은 마을 입구에 보면 아주 큰 나무가 하나 있으면 거기에 항상 보면 뭐 이렇게 빨갛고 노랗고 막 그런 종이 띠디디 막 걸려 있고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천들이 막 걸려 있고. 그래서 무슨 그것이 뭐 마을을 지켜주는 나무다. 뭐 그래서 거기다가 또 제사를 드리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들 많이 보았지요. 뭐 그런 것들처럼 우리는 이곳이 또 이런 곳이 아마도 신이 또 계실 만한 곳, 그래서 높은 산 또는 험한 곳. 중국에 보면은 중국에 아주 명산들이 많다고 하죠. 그 명산들 이렇게 보면은 그 명산들 뭐 기암절벽이에요. 야, 저기 어떻게 사람이 올라갈까 할 정도의 그런 꼭대기 아주 쫙 수직으로 높은 솟은 그런 데다가 암자를 지어놨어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서 아주 절벽 같은 그 낭떠러지 그 아슬아슬한 곳에다가 또 기도처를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을 봅니다. 그래서 저기다가 어떨 때는 뭐 절벽 그 한 뭐 3, 400m 되는 그런 곳의 중간쯤에다가 그 절벽 안에다가 어떻게 그런 절들을 지어놨는지 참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뭐 그렇게 짓는 거예요. 그 왜 그렇게 할까요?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곳에다 짓는 이유가 있습니다. 또 한면에는 이렇게 내가 좀 고생을 한다, 고행을 한다, 그런 차원에서 신이 나를 가상하게 여겨줄 것이다 라는 생각 속에서 높은 산, 그런 높은 절벽과 같은 곳, 이런 곳에다가 그런 제단을 만들고 그런 사찰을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때로는 자, 여기가 내가 가기에는 참 편한 곳이야 라고 말할 때 작은 산, 자기 집 뒤에 뭐 이런 데다가 만들어 놓는 겁니다. 결국 여기 높은 산이든 작은 산이든 푸른 나무 아래든 결국은 인간이 원하는 곳이지요. 인간이 생각하고 인간이 원하는 곳에다가 그들은 제단을 쌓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자, 반면에 하나님을 섬기는 건 어떠냐? 하나님을 섬기는 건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이 이렇게 섬기면 돼, 하나님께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이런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데 성경이 보여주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 나가야 하는 것이지, 내가 생각할 땐 이게 괜찮을 것 같아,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 대표적인 것이 우상 숭배 모습이요, 그리고 무속신앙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이 가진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신은 이런 걸 좋아할 거야, 그리고 이런 방법을 하면 될 거야. 그러니까 인간이 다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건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든 게 아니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찾아낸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3절 말씀 보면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신상이라 금으로 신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은 이럴 것이다 라고 은이나 금으로 이렇게 형상을 만들 수 없다. 그리고 그 다음에 24절에 보면 너희는 토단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래서 섬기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토단이란 뭡니까? 흙을 이렇게 쌓아 놓는 거예요. 여러분, 흙을 쌓아서 뭐 얼마나 멋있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흙을 쌓아서는요, 멋있게 만들 수가 없어요. 글쎄요, 뭐 진흙을 가지고 뭐 벽돌을 굽는다든지 그래서 무슨 단을 쌓으면 조금 날 수 있겠지만, 여러분, 토단이란 그런 겁니다. 그냥 흙더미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좀 높이 오르게 만들어서, 그래서 거기다가 나무를 쌓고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볼품이 없지요.
돌로 단을 쌓을 때는 어떻게 하랍니까? 정으로. 그 25절 말씀 보면 정으로 다듬은 돌을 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자연석 그대로. 왜 정으로 돌을 다듬어서는 안 되느냐? 여러분, 만약에 돌을 다듬어서 하나님께 제단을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만드시겠어요? 아, 이왕이면 조금 멋있게 뭐 그렇게 만들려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솔로몬 성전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했던 어떤 제사에 관련된 제사의 모든 이 쓰여지는 일들을 보면 사실은 그렇게 볼품이 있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만들어지고 그 성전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기명들을 만들 때 조금 인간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놋바다 같은 경우, 놋바다는 제사장이 씻거나 또 제사장이 그 제물들을 씻는 데 소용되는 큰 놋 그릇입니다. 근데 보면 이 소가 양쪽 네 모퉁이에 가서 이렇게 받치는 형상을 가져요. 과거에 여러분 성막이 존재했을 땐 그런 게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냥 그릇에다가 놓고 그릇에서 그냥 손 씻고 그 다음에 제물을 씻는 그런 걸 했어요. 그런데 이걸 좀 성전이라는 어떤 규격화된 건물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에 뭘 만들 이러한 장식들을 만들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후에는요 다 그냥 없애버리셔요. 심지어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도 지금은 아예 존재하지 않지요. 예루살렘 성전은요 솔로몬이 제일 먼저 지었고요. 그 다음에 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완전히 바벨론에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70년이 끝나고 나서 돌아와서 그들이 다시 지었는데요. 그걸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다 무너졌어요. 그 나중에 이 헬라의 제국에 의해서 다 무너진 그곳을 헤롯 왕이 다시 짓지요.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이 성전을 지었는데요. 36년 동안 지었는데 다 못 지었다. 예수님 당시에 그랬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다 무너지고요. 그리고는 다시는 성전이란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보면 예루살렘에 가보면 오히려 그곳에 무엇이 세워져 있느냐? 이슬람의 황금 사원이 거기 들어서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의도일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 외형적인 건물을 중요시했더라면 거기에 당연히 이슬람의 사원이 들어서지 못하게 하셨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걸 하나님이 허용하셨다는 건요, 야, 너희는 다시는 이 성전을 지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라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왜요? 예수님 이후로부터 우리는 우리 성도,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안이, 우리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외부적인 화려함 때문에, 외부적인 멋진 모습 때문에, 그런 예배당 때문에 자신이 실질적인 성전임을 다 놓쳐버립니다. 로마 카톨릭이 가장 많이 그러죠. 예배 그 당을, 성당을 아주 어마어마한 규모로 <laughs> 멋지게 지어냅니다. 유럽에 가면 다 그런 것들을 보지요. 우리도 우리 동네에 아주 멋지게 세워진 성당 하나 보지 않습니까? 그 성당이 최초에는 어디에 있었냐면요, 지금 메가박스 있는데 거기 공터 거기에 가건물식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뭐 한참 동안 뭐 이렇게 하더니, 왜냐면 이 로마 카톨릭은요, 지역에 하나 성전을 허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지역 그쪽으로 이사 가는 사람들은 그곳 성당을 가게 돼 있어요. 자기는 원래 저쪽에 있었으니까 나 차 타고 얼마든지 갈 수 있어? 그게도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 속한 지역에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항상 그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크게 지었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지만 뭐 거의 대동소이하게 그렇게 잘 해놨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꼭 로마 카톨릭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많은 교회가 예배당을 건축하며 그런 외형적인 모습에 어마어마하게 신경을 써요. 그러다 보니 정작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자꾸 망각해버리고 놓쳐버리죠. 왜요? 눈에 보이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면, 또 하나님은 이런 모습으로 하면 더 좋을 거야, 그런 모든 것들, 인간이 가지는 생각, 인간이 만들어내는 것은 다 철폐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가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에요.
우리 종교개혁자들은 예배당 안에서 십자가를 다 철폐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카톨릭이 너무나 예배당 안에 십자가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형상을 우상시하는 거예요. 물론 교회는 십자가가 상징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배당 꼭대기 위에다가 뭐 건물을 모르게 이렇게 우리는 실질적인 건물 안 갖고 있어도 우리가 상가 건물 위에도 보면 십자가 하나 세워놓지요. 자, 그것이 교회의 하나의 표식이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는 상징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걸 우리가 늘 보며 기억하라는 것이지, 십자가가 또 하나의 우상처럼 되어서는, 마치 십자가가 무슨 효험이 있는 그런 물건처럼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 안에도 개신교임에도 불구하고 개혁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들을 자꾸 따라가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의 영향을 다시 반복하는 거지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돼야 돼요. 개혁의 정신이 뭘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우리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너희는 높은 산이든 작은 산이든 푸른 나무 아래든 거기서 신상을 만들어 섬기는 이런 이방 민족들의 생각, 결국 그 자체만도 아닌, 그렇죠? 생각. 아, 신은 이렇게 섬기면 돼. 신은 이렇게 하면 좋아할 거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철폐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중앙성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 중앙성소. 그곳에 가서 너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거기서 모든 선물들과 화목제물, 그리고 십일조, 이 모든 감사 예물을 드리고 거기서 너희 모든 속한 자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방법대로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의 기쁨이 존재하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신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찾아가면요, 늘 어떤 마음을 가지냐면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왜요? 아, 신은 이 정도로 요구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더. 그러니까 늘 그런 생각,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섬겨나가며 그 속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택하신 곳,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 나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이 가진 종교성은 우리가 신은 이런 존재일 거야 라고 신을 형상화하고 신은 이런 것을 좋아할 거야 하며 자기 마음대로 그 신을 섬기는 방법들을 만들어내지만, 오늘 우리 기독교, 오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말씀하시는 그대로 그 명령과 그 법도대로 하나님을 섬겨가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을 형상화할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며, 토단을 쌓고 정으로 다듬은 돌이 아닌 그냥 자연석 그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